송악저수지를 지나 공주 유구 방향으로 가다 보면 나오는 마을입니다. 호수비를 보며 막혔던 마음도 시원하게 뚫리고요. 도심과 멀지 않은 곳에서 농사짓기 위한 땅입니다. 주변에 유해물질 없는 곳, 시내와 가까운 십오 분 거리, 텃밭과 농막, 인생 이 막 나만의 놀이터 만들고 싶으신 분들에게 아주 제격인 물건이라고 하겠습니다. 도심과 가까워야 자주 왔다 갔다 하기에 쉬워야 합니다. 오늘의 물건 그럼 어떻게 생겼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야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송악저수지에서 공주 유구방면입니다. 동네 마을 들어가기 전 입구에 해당하는 곳에 위치한 모습이고요. 마을 입구에 작은 하천이 있어서 여름이면 아주 시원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토지 용도지역이 농림지역이기에 농사용도에 적합하고요. 농막, 농촌 체류형 쉼터, 농가주택이 가능하겠습니다. 정확한 농가주택이라 하면 먼저 농업인이 되어야 하는데요. 농업인의 기준은 여러 법령에 적용을 받습니다. 기본적, 기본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요. 첫 번째, 삼백삼 평 이상의 농지 경영, 경작하거나 백 평 이상의 비닐하우스 농작물을 경작하거나 재배, 일 년 중 구십 일 이상 농업에 종사, 농업 경영을 통한 연간 판매액이 백이십만 원 이상 등의 요건을 갖춰야 됩니다. 농업인의 여러 혜택 또한 있는데요. 천오백 평 이하 농업인은 일 년에 백이십만 원 지원받으시고 농기계 면세유 구입과 태양광 설치 후 전기세나 농업용 전기 등 다양한 혜택을 이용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지자체 농기계 지원사업, 비닐하우스 지원사업, 유기질 비료 지원사업 등 다양한 지원사업을 통해서 여러 혜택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농업인이 생활할 수 있는 주택으로 건축을 해야 농가주택이 되는 점 꼭 체크하시고요. 도로 상태, 국유지 접함 상태와 포장되어 있는 보통의 모습이고 나름 괜찮습니다. 차량 이동 쉽게 접근 아주 편하겠습니다. 물건 자세한 내용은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와야부동산 오규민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